여러분, 사단은 하나님의 일을 거스를 수 없어요. 그런 능력이 없어요. 그러니까 자꾸 뭐래요? 사람으로 하여금 속이는 거예요. 그런 절망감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의 성도가 하나님의 일을, 소명을 완수하지 못하도록, 스스로 넘어지도록, 시험에 걸리도록 갖가지 술수를 쓰는 거죠. 이것을 끊임없이 전략으로 써요. 믿음의 현장을 떠나게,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사역의 자리를 우리가 박차게 만들어요. 그래서 직분의 자리를 놓고 교사의 자리를 못하게 만들어요. 교회 안에서 봉사의 자리, 섬김의 자리를 떠나고 싶은 마음을 계속 우리에게 주는 거예요. 그런 유혹을 받아요. 여러분, 혹시 그런 유혹을 받으십니까? 만일 그렇다면 그것이 뭐예요? 바로 믿음의 사람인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일을 수행하지 못하도록 하는 대적의 전략이라는 것을 우리가 꼭 깨달아야 됩니다. 여러분, 대적의 의도는 뭐예요? 느헤미야로 하여금 하나님이 준 소명을 감당하지 못하도록, 수행하지 못하도록, 마치지 못하도록 하는 거예요. 느헤미야는 이런 대적의 의도에 말려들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다시 자기가 해야 될 성벽 쌓는 일에 집중합니다. 여러분, 믿음의 성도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고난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힘든 어떤 일에 놓였을 때 우리가 꼭 놓치지 말아야 될 건 뭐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소명이에요. 여러분, 소명에 집중하고 놓치지 않아야 돼요. 다시 말씀드려요. 우리의 대적은 뭘 못하게 한다? 하나님의 소명을 믿음의 사람인 우리가 하지 못하도록 하는데 모든 역량이 집중되어 있어요. 그래서 때로는 가정을 이용해요. 때로는 사람을 이용해요. 때로는 물질을 이용해요. 수만 가지를 통해서 결국 의도는 딱 하나예요. 하나님이 주신 소명을 수행하지 못하도록 한다는 거예요. 심지어 미루게도 만들죠. 하나님의 사람과 하나님의 사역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대적이 주로 하는 게 거짓 소문을 퍼뜨리는 거예요. 음해하는 거예요. 예수님도 사단을 가리켜서 뭐라 그래요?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라고 그러죠. 여러분, 우리가 이걸 알아야 돼요. 예수님이 직접 그냥 콕 집어서 알려준 거잖아요. 그런데 자꾸 그 거짓말에 우리가 걸려 넘어져요. 그게 나에 대한 음해일 때는 막, 막 분해요. 그런데 우리가 다른 사람의 음해일 때 우리도 살짝 어 그런가? 이렇게 된단 말이죠. 우리가 여러분 거짓을 말하는 순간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의 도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런 음에 걸려들어서도 안 되지만 그 도구로 여러분 우리가 이용당해서도 안 된다는 거예요. 느헤미야가 거짓 소문과 음해의 전략에 휘말리지 않고 나는 그렇지 않습니다. 사실을 정확하게 밝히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제 제 손에 힘을 주십시오. 저 힘 빼서 성벽 쌓는 일 못하게 가로막는 거거든요. 하나님, 저에게 좀 힘을 주십시오. 힘을 달라고 기도합니다.
여러분, 중상과 음해에 시달린 적 아마 살다 보시면 있으실 거예요. 어떻게 해야 돼요? 오늘 성경이 우리한테 거기에 대한 대응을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사실을 밝히라는 거예요. 사실을 정확하게 밝히고 그 다음에 더 이상 그 일에 휘말리지 말라는 거예요. 매달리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일에 매달릴 걸 누구 앞에 갖고 가라? 하나님 앞에 기도하라는 거예요. 더 중요한 나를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는 그것을 내가 이룰 수 있도록 나에게 힘을 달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저 사람이 이런 말 때문에 속상해 죽겠어요. 저희 그런 적 없는데 사람들이 저를 오해해요. 뭐 함정에 빠졌어요. 사실을 정확하게 밝히고 그 다음부터는 하나님에게 거기에 내 마음 뺏기지 않고 하나님이 나를 통해 이루시고자 하는 소명을 이룰 수 있도록 저에게 힘을 더해 주세요 라고 기도하라는 겁니다.